그리고 나서는 이제 물이죠, 물. 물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첫 번째는 빗물입니다. 빗물. 빗물은 지붕을 보셔야 되는데, 일단 평지붕, 이렇게 삼각골, 삼각형 모양으로 생기지 않은 평지붕은 가능하면 가지 마시고요. 지붕이 기와나 어쨌든 지붕재로 해서 모임 지붕이라고 하죠. 이렇게 뾰족하게 그런 지붕이 된 집이다. 그러면 뭘 확인하시냐면, 보통 여기 집들은 막 멋을 낸 빌라 말고 집들은 석고보드로 천장을 치거든요. 석고보드로 천장을 치고 흰색 페인트를 칠해요. 그럼 물이 새는 집은 그 흰색 페인트가 스팟이 생겨요. 노란색이나 갈색으로 이렇게 번져 있습니다. 물, 물 번지듯이, 잉크 번진 것처럼. 그래서 만약에 천장을 딱 봤는데 구석 어딘가 혹은 가운데 어딘가에 약간 누렇게 혹은 갈색으로 잉크가 번진 모양이 돼 있다. 그건 그냥 무조건 천장에 물이 새는 거예요. 어, 발코니든 집 안이든 화장실이든 다 보셔야 돼요. 화장실도 어, 천장이 그렇게 돼 있다. 그러면 이 안쪽에 습기 때문이 아니라 위에서 물이 새는 거예요. 무조건. 그래서 그런 집은 피하시고, 만약에 어, 이 천장 마감이 흰색 석고보드로 안 돼 있고 어, 나무로 돼 있거나 아니면 완전히 오, 이 노출로 돼 있는 경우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물은 무조건 흔적을 남기거든요. 그래서 콘크리트 집이어도 물이 흐르면 하얗게 물자국이 납니다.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보시면 되고, 배덱이라고 해서 나무를 이렇게 엮어놓은, 우리 등나무 엮어놓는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엮어져 있는 나무가, 나무가 있거든요. 합판 말고. 그런 것들은 어, 그렇게까지 눈에 보이진 않는데 그런 집은 안 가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 배덱이라는 게 삼, 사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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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살기는 괜찮은데 거기서 나무가루가 엄청나게 떨어져요. 그래서 보기에는 딱 시원할 수 있어요. 보기에는 약간 자연적이고 시원할 수 있는데, 그래서 그거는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빗물은 사실 누수는 제가 공사하는 입장에서는 어 사실 공사를 처음에 하고 나면 비가 셀지 안 셀지 몰라요. 그래서 비가 한번 와야 되고 온 다음에 새면 바로 잡을 수 있거든요. 어렵지 않아요. 근데 이미 벌써 완성해 놓고 있는 집들은, 저는 제가 공사하는 사람이니까 지붕 공사만 열 번 넘게 했으니까 사실 지붕 업체 사람들 불러다가 고치는 거 어렵지도 않고, 저는 보통 지붕 수리하면 페인트 마감으로 끝내는 거, 천장이 만약에 손상이 됐다 그럼 천장 손상될 것까지 작업으로 이틀만 하면 끝나요. 근데 그렇게 하는 집이 없죠. 저도 예전에 제가 빌린 집에서 살 때, 렌트한 집에서 살 때 누수로 뭐 삼 년 동안 누수 천장 지붕 이쪽 공사만, 누수 공사만 여섯 번을 넘게 했으니까 안 잡히거든요. 안 잡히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돈을 안 쓰거나 제대로 된 사람을 안 쓰거나 그래서 안 잡히는 건데, 그냥 일 년, 이 년 사실 분들은 공사하는 거 별로잖아요. 그런 자국이 있는 집은 빌리지 마세요. 그게 제일 중요해요. 누수는 그 다음에 이제 하수. 하수는 어 일단 냄새를 먼저 확인을 하시고, 그리고 집주인이나 가능하면 집주인한테 여기 어, resapan이 어디인지 물어보세요. resapan이라고. Resapan은 한국으로 말하면 음, 일 차 하수 시설 같은 거예요. 여기는 음, 국가나 지방정부에서 하수도가 따로 있지 않기 때문에 각 집마다 하수 처리를 하고 그 다음에 더럽지 않은 물을 밖으로 빼거든요. 대부분은 그냥 안으로 가라, 땅 안쪽으로 그냥 가라앉혀요. 그래서 그 위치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이 부엌, 키친 싱크대에서 나갈 라인은, 싱크대에서 나가면 보통 싱크대가 있는 바로 벽 건너편에 bak control이라고 박이 있어요. 박은 일종의, 일종의 네모난 꽃닥, 네모난 뭐랄까요? 그것도 탱크 같은 거예요. 콘크리트 혹은 이제 시멘트로 바닥에 그 싱크대에서 나오는 음식물들 쓰레기 같은 게 그쪽으로 가라앉히도록 작은 네모난 박스를 짜서 땅 안쪽에 넣어놔요. 그래서 첫 번째 싱크대에서 나온 하수관이 그쪽으로 떨어져서 그 다음에 거기서 bak control에서 resapan으로 가게 돼 있어요. 일반적인, 이게 가장 일반적인 발리의 하수거든요. 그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그게 잘못된 경우, 그게 잘 안 되는 경우에 싱크대에서 물이 역류하는 일이 많고, 만약에 지대가 좀 낮다 그러면 거기가 꽉 차면 우기 때 역류해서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가능하면 길의 높이보다 집의 높이가 계단 서너 개 이상으로 올라가 있는 집이고, 길의 높이보다 마당이 한 삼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정도는 더 높은 최소한 그전, 그런 집을 찾으셔야 우기 때 물들이 이쪽에 이제 쌓이지 않고 저쪽으로 가는 거예요. 물이 만약에 이제 길의 높이하고 집의 높이하고 비슷하다 그러면 같이 물이 잠기면 나중에 그런 이제 하수 저장고 같은 거죠. 그런 이제 resapan이나 bak control이 물에 잠기는 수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역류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걸 보시면 되고, 그리고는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냄새를 좀 맡아 보시는 게 중요하고, 요렇게 보시면 일단은 하수 관련된 거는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이 정도도 만약에 그거보다 더 심각한 집들은 그냥 눈에 보면 보여요. 이제, 이제 침수가 잦은 지역들 아니면 화장실 역류가 잦은 집은 벽에 보면 뭐 페인트나 아니면 타일에 자국들이 남아있거나 그럴 거예요. 그걸 그냥 넘기지 마시고 유심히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마지막은 상수. 이제 발리에서 물 걱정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물이 좀 깨끗하진 않으니까. 근데 발리의 상수는 일단 집에 필터가 설치되어 있는지를 보시고, 필터는 물탱크 있는 곳에 제일 가까운 곳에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필터가 우리나라처럼 뭐 under sink 필터나 샤워기에 꽂는 그런 조그마한 요만한 필터들을 쓰는 건 소용이 없고요. 제일 중요한 건 물탱크 주변에 원수에서 필터를 거쳐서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물탱크 위치를 확인을 하시고, 물탱크를 어, 보통은 일 층에 두거나 아니면 이제 지붕 위에 두거든요. 그래서 좀 어려운 건 사실이에요. 어려운 건 사실인데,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물탱크에 접근이 어려운 집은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어, 예산, 예산을 올려서라도 저는 집을 옮기는 걸 더 권하고 싶지, 물탱크가 지붕 위에 있어서 지붕을 타야 되는 집들은 별로 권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저도 지붕을 많이 타거든요. 제가 지금까지 타본 지붕만 한 여섯 개, 일곱 개는 돼요. 저희 집을 포함해서. 그냥 기와장 타고 올라가는 거예요. 사실 아무 보호대도 없이 뭐 이렇게 줄도 안 걸고 그냥 맨손, 맨발로 그냥 지붕 타는 거거든요. 근데 저도 타는데 어, 가능하면 안 하는 게 좋죠. 왜냐면 메인터넌스에 문제가 있으니까. 그래서 중요한 거는 말씀드린 것처럼 필터가 한 이십 인치니까 오십 센티미터쯤 돼요. 필터 사이즈가. 이만한 필터가 최소한 있어야 돼요. 두 개 이상. 일단 그게 있어야 되고, 그 필터가 있는지 없는지를 보시고 있는 게 좋죠. 왜냐면 있으면 내가 원할 때 필터를 갈아 넣을 수 있고, 필터 가격 뭐 만 원 정도밖에 안 하니까. 그리고 그 다음에 물의 상수에 관해서 제일 중요한 건 물탱크를 까보는 거예요. 물탱크 뚜껑을 열어보세요. 물탱크 뭐 오백 리터짜리, 천 리터짜리. 어려워도 그 제일 확실한 방법이에요. 물탱크 뚜껑을 열고 육안으로 들여다보는 거예요. 그럼 물이 깨끗하냐 아니냐. 그게 제일 중요해요. 어, 육안을 보면 약간 더러워도 깨끗해 보일 수 있잖아요, 물들이. 근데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보통 피브이씨로 된 어떤 피브이씨로 된 거나 아니면 스테인레스로 돼 있거든요. 뚜껑을 까서 보면 어, 물 자체보다 그 물이 있는 물탱크 안쪽을 보는 거죠. 이끼가 껴있는지 물때가 많은지 없는지 그걸 보면 돼요. 집이 잘 나갔던 집이고 물 자체가 지하수가 깨끗하면 물탱크에 물때가 끼지 않습니다. 물탱크에는 그 처리가 다 돼 있어요.
그래서 뭐 몇 달씩 비워두고 물이 차 있거나 그렇지 않으면 거기에 물때가 끼지 않습니다. 저희 집도 뭐 예를 들면 지금 저희 집은 공사한 지 지금 이 년 됐는데 새 거랑 똑같아요. 그냥 하얗습니다. 아무 물때도 없고 물자국도 없어요. 저 일단 너무 큰 물탱크를 쓰지도 않고 물을 자주 순환시키고 자주 쓰니까, 많이 쓰니까 계속 물이 돌기만 하니까 물때가 안 껴요. 그리고 저희는 물, 그러니까 지하수에서 물탱크로 들어가기 전에도 벌써 이제 필터를 한번 거치고, 필터 한번 거친 물이 물탱크에 들어가고, 물탱크에 들어간 물이 나오면서 또 필터들을 거쳐서 나와요. 그러니까 샤워할 때도 깨끗하고, 수전이나 이런 거 보면, 싱크대나 이런 거 보면 하얀 물때가 거의 안 끼죠. 네, 깨끗해요. 일단 뭐 지하수인지 어, 수돗물인지 보는 건데, 수돗물을 여기서 피디에이엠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수돗물은 있으면 좋아요. 있으면 좋고 없어도 괜찮은 정도. 그건 뭐 이렇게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둘 다 있는 게 좋기는 하고요. 그런데 중요한 건 물탱크를 열어보고 물탱크가 깨끗한지를 보는 거, 그리고 필터가 설치되, 설치되어 있으면 깨끗할 거라고 보시면 돼요. 나머지는 갈아주기 마련이죠. 그래서 이 물탱크하고 정수기 필터를 확인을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만약에 고른다면 발리에서 한 오 년 산 사람들, 십 년, 발리에서 십 년 산 사람들도 이렇게 집 못 골라요. 아까 말씀드린 전기, 다이아 리스트릭 보시고, 빗물, 천장, 지붕 모양 같은 거 보시고, 그 다음에 상하수 이렇게 보시면 속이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예를 들면 만약에 제가 이사를 사월, 오월 달에 하는데 그 전에 물이 너무 많이 샜, 샜어요. 근데 이거를 지붕을 공사해야 되는데 지붕 공사를 안 하고 천장 물 샜던 자국들만 천장 까고 천장 공사만 싹 깨끗하게 마감하고 페인트만 싹 다시 칠해 놓는 경우, 이런 경우는 속는 거예요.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그런데 저는 저 나름대로의 방법은 있죠. 뭐 기와나 지붕재 상태를 본다거나 뭐 그런 걸 하는 건데, 뭐 그거를 저처럼 공사하는 사람이 아니, 집 짓는 사람이 아니라 일반인 분들이 그걸 보고 아시긴 좀 힘들고, 여기에 그냥 뭐 이 정도 보시면 하실 수 있는 최선을 다하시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는 제가 집 짓는 영상에도 올렸지만 지붕이 큰 집을 고르세요. 지붕이 큰 집. 또 다른 팁 하나는 정전이 좀 잘 되는 지역이거나 그렇다면 물탱크는 일 층에 있는 것보다 옥상에 있는 게 자연적인 압이 있어서 전기가 나가도 이제 물을 쓸 수 있죠. 만약에 물탱크가 일 층에 있는데 집이 이 층이다. 근데 전기가 나갔다. 그럼 이 층은 물을 못 쓰는 거예요. 발전기가 있지 않는 이상. 그 정도 확인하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발리에서 전기, 물, 요 두 가지를 진짜 확실하게 체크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제가 오늘 음, 돈 주고도 못 사는 정보를 알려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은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